제120회 전산세무1급 실기 5-3번입니다. 다음에 외화거래 자료를 이용하여 외화자산 등 평가 차손익 조정 명세서 을표를 작성, 필요한 세무조정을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반영하시오 입니다. 자, 이 문제는요. 자, 외화자산 등 평가 조정 명세서인데, 자, 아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 첫 번째는 뭐냐면은 화폐성 자산과 부채가 해당이 된다. 근데 여기에서는 선급금하고 선수금은 해당 사항이 없다라는 부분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이고요. 화폐성 자산과 이제 화폐성 부채는 보통 예금, 그 다음에 상매출금, 그 다음에 상매입금, 그 다음에 장단기 대여금, 장단기 차입금, 그 다음에 미수금, 미지급금 이렇게 해서 해당이 됩니다. 근데 미수금과 미지급금 경우에는 이 문제에서 이제 나온 바가 거의 없죠, 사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헷갈렸을 겁니다. 미지급금도 포함 대상이냐 라고 했을 때 미수금과 미지급금도 똑같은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기 때문에 해당 사항에 대해서는 평가 대상이 되는 게 맞아요. 화폐성을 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때 포함해야 되는 부분이 해당이 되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을 했는데 입력 안 했다 라고 하면은 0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함정 카드에 걸린 거고, 두 번째는 얘네들이 이제 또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판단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기 외화자산 등 평가 차손익 조정 명세서 자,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한번 봅시다. 근데 여러분들이 일단은 읽어봤을 때 위에 보시면은 세무조정은 각 자산 및 부채별로 하기로 한다고 돼 있고요. 계정과목명 별도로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회사는 2024년 귀속법인세 신고 시 사업연도 발생일의 매매기준율, 다시 할게요. 사업연도 종료일에 매매기준율로 외화자산 및 부채를 평가하는 방법으로 화폐성 외화자산 등 평가 방법 신고서를 작성하여 제출하였다. 그러니까 제출했어요. 신고를 했대요. 그럼 신고했다는 거는 매매기준율 넣겠다는 의지가 되잖아요. 본래 세무에서는 매매기준율로 넣거든요. 그래서 이에 따라 회계 쪽도 매매기준율로 했는데 또 올바르게 하면은 세무 조정이 없어요. 근데 이 밑에 내용이 이제 해당이 됩니다. 뭐냐면은 2024년과 2025년 결산 시 외화자산과 외화부채에 대한 평가를 하지 아니하였으나 2024년 세무조정은 적절하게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이 뜻은 뭐냐면은 2025년도에는 회계 쪽에 평가를 했다는 거예요, 안 했다는 거예요? 평가를 안 했어요. 근데 세무조정은 2024년도에 했답니다. 그러니까 뭐 보고 하냐? 미지급금 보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지급금에서 우리는 매매기준율로 해당하는 세무조정을 했으니 그 부분에 대해서 2025년도에 같이 적용을 해라 라는 의미가 되고, 2025년도 거는 회계 쪽에 평가를 안 했으니 그 부분에 대해서 조정을 해라 라는 의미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외화자산과 외화부채 평가 의지해서 자, 한번 입력해 봅시다. 자, 매매기준율로 입력을 한다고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외화 종류 자산은 USD입니다. 자, 외화 금액은 얼마냐면은 10만원. 발생 시 적용 환율은 이 부분이 이제 회사 쪽 금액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1,300원. 평가 금액은 얼마예요? 1,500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 2천만 원이 되고요. 1억 5천만 원의 돈을 받을 수 있다는 의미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2천만 원에 해당하는 부분이 외화 환산 이익이에요? 손실이에요? 그렇죠. 외환 환산 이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환 환산 이익이니 뭘로 해주면 돼요? 입금 산입으로 처리하시면 돼요. 세무조정. 플러스 금액이 나올 때는 입금 산입이고요. 마이너스 금액이 나올 때는 입금 불산입으로 처리하시면 돼요. 자산인 경우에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래서 세무조정까지 이렇게 해서 확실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대체로 자산과 부채에 대해서는 세무 쪽에 작성하는 방법을 알고 회계 쪽에 이제 대등갑지 때문에 이게 많이 헷갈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대등갑지인 경우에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회계 쪽으로 입력을 할 때 자산이랑 부채랑 상계를 해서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이고, 근데 비록 안다고 해도 세무조정을 또 어떻게 하는지 또 기억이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자산인 경우에는 외환환산 이익이다라고 하면은 입금 산입, 외환환산 손실이다라고 하면은 입금 불산입으로 인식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부채 한번 봅시다. 부채에서는 미지급금입니다. 외화금액 얼마냐면은 8만 달러. 자, 여기에서 장부금액이 중요한데 이때 장부금액은요, 지금 2024년도에는 세무조정을 했습니다. 했고요. 근데 평가는 안 했어요. 그러니까 회계 쪽에 계산되는 금액은 없다는 거죠. 외환환산 손익으로 계산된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총계정 원장에 아니고 거래처 원장에 자 한번 이제 조회를 해보시면은요. 아, 다시 할게요. 자, 거래처 원장에 자 보시면은요. 여기에 여기에 미지급금을 넣어줘요. 그러면은 미국 A사라는 게 있는데, 미국 A사는 지금 회계 쪽의 금액이 9,600으로 돼 있어요. 그러면은 어느 금액으로 입력을 해야 되냐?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 이게 여러분들 두 번째 함정 카드예요. 첫 번째는 미지급금을 넣냐 안 넣냐에 대한 부분을 클리어했으면은, 두 번째 함정 카드는 이 금액을 어떤 금액을 넣을 거냐, 이걸 아셔야 돼요. 어떤 금액 넣을 거냐. 근데 세무조정은 이미 했대요. 그러면 어떻게 봐야 되냐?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자, 미지급금은요, 회계 쪽 금액이 아까 얼마였냐면은 9,600이었습니다. 근데 2024년도에서는 평가를 안 했죠. 근데 세무조정을 했는 거예요. 얼마에? 1,400원. 그러면은 200원의 차이에 해당하는 금액 얼마예요? 1,600만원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손금 산입으로 조정을 했을 거예요. 조정을 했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에요. 근데 저도 이 부분에서 좀 낚였는데, 조정을 둘 다 안 했거든요. 근데 2024년도에서는 조정을 했잖아요. 그럼 1600이 마이너스 돼 있고 외환환산 손실이란 말이에요. 지금 금액이 올랐기 때문에. 그러면은 1600만큼의 손금 산입으로 돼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의문이 드는 게, 장부 금액은요, 회사 쪽 금액이잖아요. 저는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1200원 넣고 원화금액 9600으로 하되 적용 환율을 1500원 놓고 2400으로 해요. 그러면 2400으로 하면은, 근데 서식하고 세무조정하고 금액이 안 맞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사실 이거를 2400이니까 1600 빼고 그럼 또 800이 또 마이너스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만 세무조정에 넣으면 되지 않냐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넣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자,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혹시나 해서 이거 1200원 생각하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거라 생각해요. 저도 아까 문제를 풀어봤는데 저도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근데 2400은 누계 손실이에요. 그러니까 2024년도에서는 손금 산입으로 1600만원에 해당하는 외환환산 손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2025년도에서는 만약에 이제 안 했다면 이렇게 되는 게 맞지만, 이미 세무조정 거쳤잖아요. 세무조정을 거친 장부금액을 적용해 주셔야 돼요. 1400 이렇게 해서. 그래서 얼마냐면은 마이너스 800이 나와요. 그럼 이게 누계가 얼마예요?
2,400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만약에 제가 한 대로 만약에 1,200원 넣고 1,500원 넣어버렸잖아요. 그러면은 2,400으로 세무조정은 하되 나중에 그 세무조정 자본금 및 적립금 조정명세서에 마이너스 2,400 넣잖아요. 그러면은 800만원만큼 과대계상돼 있어요. 세무조정에서. 나중에 이게 800만원만큼 나중에 이거를 원화로 바꿨다고 했는데 나중에 세무조정이 안 맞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조정이 이제 해당하는 오류가 생겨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누계거든요. 누계 손실 둘 다. 그러니까 2년치만큼 누계 손실이기 때문에 2024년도에는 1600만큼 넣어놨으니 2025년도는 800만원만큼만 넣어라 라는 의미가 돼요. 근데 만약에 반대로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예요. 이러면은 상계 조정해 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 문제까지는 안 나와요. 왜냐? 헷갈리기 때문에. 상계 조정까지 문제는 안 나와요. 유보는 상계 조정해야 되거든요, 원래. 근데 둘 다 마이너스기 때문에 상계 조정해야 될 이유가 없으니 2024년도에 조정을 해놨으니까 2025년도 거는 25년도 거에 대해서만 조정을 하면 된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장부 금액을 신고도 아니다, 평가도 안 한 1,200원이 아닌 세무조정을 1,400원은 해놨고 조정 다 해놨으니까 1,400원과 올해의 적용 환율 1,500원 가지고 조정을 하면 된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계 조정, 그러니까 누계 손실이에요. 계속. 그렇기 때문에 누계 손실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2024년도는 1,600으로 하되 2025년도에서는 800만원만 조정해라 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이미 조정했으니까 조정한 금액을 넣어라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지급금에 대해서 상당히 헷갈렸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니 이럴 거면 그냥 차라리 평가를 하지. 그럴 거면 마음이 편한데. 근데 미지급금은요, 매매 기준율로 평가를 안 했던 거는 거래처 원장에서 확인 다 했어요. 근데 세무조정을 했으니까 세무조정한 금액을 넣어라 라는 의미가 되고, 누계 손실 2,400이니까 그 1,600원 이미 했으니 800만 넣어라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많이 헷갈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넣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장기 차입금은 EOR입니다. EOR에 대해서 7만 유로화, 그리고 평가 안 했죠. 1,400원, 그리고 매매 기준율 1,700원 이렇게 잡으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나왔잖아요. 마이너스가 나오는 부분에서는 외환환산 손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금 산입으로 봅니다.
마이너스 나올 때는 손금 산입이고 플러스 나올 때는 손금 불산입으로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조정해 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환율 조동차 대등갑지는 평가 안 했어요. 그래서 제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자산은 세무 쪽에서 2천만원 외환환산 이익이고, 그 다음에 회계 쪽은 제로니까 외환환산 이익 2천만원만큼의 입금 산입으로 조정해준다 라고 보면 되고, 그냥 부채인 경우에는 미지급금에 대해서 800만원 외환환산 손실이고요. 회계 쪽은 제로기 때문에 외화 환산 손실해가지고 마이너스 800 이렇게 해서 손금 산입으로 조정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장기 차입금이죠. 장기 차입금에 대해서 아까 얼마였죠? 2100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회계 쪽은 얼마예요? 제로죠. 그렇기 때문에 외화 환산 손실, 그래서 마이너스 2100으로 해가지고 손금 산입 이렇게 해서 조정해 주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3000에 2000 빼면은 2900에 마이너스 2000 빼면은 마이너스 900 나오는 부분, 이게 이제 상계 후 금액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조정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무조정까지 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입금 산입, 외화 환산 이익, 그래서 얼마냐면은 2천만원. 돈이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안 나갔죠? 그렇기 때문에 유보 발생이고요. 자, 그리고 외화 환산 손실, 자, 800. 그래서 유보 발생이고요. 미지급금. 그 다음에 얼마냐면은 2100 유료하죠. 그렇기 때문에 유보 발생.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